지금 매출 규모의 배 이상 나올 수 있는 향후 회사의 단기적인 모멘텀을 찾을 때는 이 폴더블 스마트폰 관련된 내용을 좀 추적 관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로쓰리서치 멤버십에서 매월 제공되는 기업 탐방 리포트와 프리뷰 리포트, IR 담당자 통화, IPO 보고서, 실시간 정보 전달까지 그로쓰리서치 멤버십에서 만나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로쓰리서치 이재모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경기도 이제 수원시 엔젯이라고 하는 기업 본사에 와 있습니다. 이 회사는 뭐 미래 성장성이 있는 기업이라고 평가가 되고 있어서 실질 그 이제 평가처럼 뭐 관련 제품 장비가 좀 성장성이 있는지, 그리고 전방 시장의 개화 이런 게 중요해 보이는데 그걸로 인해서 매출액이 좀 증가될 수 있을지 한번 체크해 보는 게 탐방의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담당자분 만나 뵙고 그 내용 확인해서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엔젯이라고 하는 기업입니다. 제가 엔젯은 제목을 이렇게 달아보았습니다. 기술이 돈이 될 때 가치가 달라질 것, 이렇게 정의를 내려보았습니다. 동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상당히 좋은 게 많습니다. 근데 매출이 아직 엄청 크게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기술 개발된 어떤 단계들을 보니까 R&D 또는 파일럿 라인까지 들어가 있는 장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 이야기들은 결국 고객사, 전방시장에서 요구할 때 대량 양산 들어갈 건데 그 시점을 회사가 정하는 게 아니고 늘 전방시장이나 고객사들이 정하다 보니까 그걸 지금 기다리고 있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돼요. 동사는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EHD 요 기술 하나로 여러 시장, 여러 장비, 소재, 부품 이런 것들을 만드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지금 동사가 요 기반 기술을 토대로 해서 어떠한 성과를 향후에 낼 수 있을지 이거를 투자하실 때 지켜보실 부분이니까 앞으로는 그런 점을 추적 관찰해 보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동사 회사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업 개요입니다. 동사 2009년 설립되었고 2022년도 기술 성장, 특례 상장 제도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한 기업입니다. 주요 사업은 여기 보시면은 Electro Hydronymic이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 약자로 EHD라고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EHD는 뒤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고요. 요 EHD 기술을 토대로 잉크젯 프린팅 또는 코팅을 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주요 주주는 변도용 대표이사 등 특수관계인이 33.28% 보유하고 있고요. 요 변도용 대표는 이제 지금 현재 교수님으로도 재직 중에 계십니다. 그래서 실제로 엔지니어 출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EHD 원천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IR 탐방간에 요 기술 소개만 한 4페이지 이상을 봤습니다. 그만큼 기반 기술에 대해서 소개를 좀 많이 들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었는데도 내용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약간 생소하고 좀 우리 일상생활적 측면에서 볼 때는 눈에 보이는 기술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우선 EHD는 고전압을 인가하여 전기장을 형성하고 이때 발생되는 전기력을 이용하여 유체의 흐름을 제어하는 기술이다. 그냥 한글로 읽어봐도 굉장히 내용이 어렵습니다. 아주 쉽게 설명하면은 그냥 인쇄전자 기술의 한 분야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요것도 어렵다 그러시면 일단 여러분들이 익히 프린터 했을 때 알고 있는 컴퓨터 옆에 같이 붙어있는 그 프린터, 그걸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이 프린터라고 하는 거는 무언가를 출력해내서 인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하나의 인쇄 기술 중에 하나인데 요거는 전자기기 쪽에 쓰이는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사 같은 경우는 이 기술을 토대로 해서 프린팅 또는 코팅하는 솔루션을, 기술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술력은 장비, 소재, 부품을 말합니다. 요 솔루션들을 판매하는 이런 걸 통해서 매출을 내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동사의 기술이 적용된 제품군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요 두 개의 시장이 일단 가장 메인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여기에서 주로 고객사가 형성되어 있거나 매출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을 토대로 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드려보면요. 기존의 프린팅과 동사 엔젯의 프린팅 기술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거냐면, 아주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기존의 산업용 잉크젯 프린팅은 이렇게 뭔가 내려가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동사 엔젯의 기술력은 이렇게 당기는 힘입니다. 당기는 힘. 그러니까 거꾸로 가는 이런 분사 기술을 토대로 무언가 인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EHD 잉크젯 기술은 인쇄 기술 중 가장 정밀하고 다양한 점도의 잉크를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기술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활용도는 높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 기존의 산업군들은 대부분 기존 방식을 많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부 대체가 되는 그런 과정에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IT 기술이 변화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이 프린팅 기술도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기술이 바로 EHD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가장 많이 쓰인 곳은 디스플레이 쪽인데요. 이 빛샘 방지 공정에 EHD 기술이 적용이 되었고, 애플의 아이폰 14 시리즈 제조를 위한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빛샘 방지 공정부터 동사의 모듈이 납품이 됐습니다. 이게 약간 회사에서 설명해 주기로 안타깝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요 아이폰 14 시리즈 들어갈 때만 해도 동사가 규모가 그렇게 크지도 않았고요. 코스닥에 상장되는 기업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이 작은 한국에 있는 중소기업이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이 기술을 글로벌 대기업에 적용을 시키려고 하니 이 글로벌 대기업들은 항상 또 완제품에 있어서 문제가 일어나면 안 되니까 검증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 좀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찾기 마련인데 아무래도 엔젯보다는 기존의 장비 업체인 HB솔루션이 좀 더 인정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실제로 동사는 모듈을 납품을 했고요. HB솔루션이 완제품을 만들어서 여기 있는 S사, 여기 아마 제가 볼 때는 삼성 디스플레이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납품해서 최종적으로 애플의 디스플레이가 쓰이는 이런 구조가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동사에 일단 기술력이 적용된 제품은 요 빛샘 방지기였고 아이폰 14 시리즈부터 상용화되면서 매출이 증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도 동사 매출의 한 60, 70%는 요 빛샘 방지 모듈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기서 지금 캐시 카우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향후 이 기술력이 가시적으로 적용될 만한 산업으로 회사 입장에서는 폴더블 스마트폰을 지금 꼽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 폴더블 스마트폰의 디스플레이 쪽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폴더블 폰의 기능성 EHD 코팅 기술이 적용되는 거라고 지금 하고 있고요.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점으로 이야기되고 있는 게 뭐냐면 접었을 때 바로 그 접히는 부분입니다. 이 접히는 부분의 주름 요거 현상, 요거 때문에 일반 소비자들도 구매할 때 고민이고요. 제조업체들도 소비자들을 만족시키지 못하다 보니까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어떻게 하면 개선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다각도로 지금 고민 중에 있는 거고요. 기존의 액정 보호 차원에서 보호 필름이 붙어 있는데 이 보호 필름이 접었다 펼치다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주름이 좀 더 생긴다든지 또는 감도가 떨어진다든지 하는 문제가 있어서 요거를 이 코팅 공법으로 대체하는 것들, 요런 것들을 지금 많이 연구단에서 진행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파일럿 장비까지는 제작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장비를 만든다는 것들은 아마 양산 직전 단계에서 테스트를 하기 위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파일럿 장비가 깔리고 이 파일럿 장비에서 돌아가는 과정에서 크게 문제가 없을 경우에 또는 대량 양산으로 들어가도 되겠다라고 판단하는 그 시점에 동사 이 코팅 기술이 적용된 장비가 꽤 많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동사가 지금 뭐 고객사가 결정할 사항이다 보니까 대략 몇 대 얼마가 나온다라고 말을 못하겠지만 지금 매출 규모의 배 이상 나올 수 있는, 또는 뭐 그거에 버금가는 수준의 좀 큰 폭의 매출 증가가 나오지 않을까 내심 기대하는 게 바로 이쪽이기 때문에 향후 회사의 단기적인 모멘텀을 찾을 때는 이 폴더블 스마트폰 관련된 내용을 좀 추적 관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많은 기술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우선 측면 배선 기술, 사이드 실링 기술, 그리고 마이크로 LED에 적용될 기술들, 기타 PCB나 2차전지, 디스플레이 등 제가 지금 거론한 거 이외에도 추가적으로 EHD 기반 기술을 토대로 다양한 시장에 적용하기 위해서 많은 R&D를 하고 있거나 국책과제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가 상당히 기술력은 좋긴 한데 무언가 특정 시장에서 확 매출이 아직까지는 터지지 못했다. 그래서 그 터지기만 하기를 시장에서 많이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 투자자분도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동사를 앞으로 바라볼 때는 어느 시장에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일어날까, 요거를 체크해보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동사 실적 추이 및 전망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일단 상반기 보시면 매출액이 38억, 영업 손실이 27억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23년도 마이너스 21억, 그리고 올해도 제가 볼 때는 마이너스를 벗어나지 못할 것 같고요. 25년도에도 제가 볼 때 실적 측면에서는 마이너스를 기록할 것 같습니다. 다만 동사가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장비와 소모성 부품이나 소재가 들어가면서 매출 이익이 나오기 때문에 특정 어떤 시장이나 특정 고객사가 동사의 제품을 요구할 경우에 여기 숫자는 굉장히 좀 크게 증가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시점이 과연 언제가 될 것이냐, 요거를 실적을 볼 때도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니까 향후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 포인트를 가장 중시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마지막으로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좋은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향후에 매출이 크게 나오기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엔젯이라고 하는 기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의 탐방 보고서 그리고 사업 보고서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저도 늘 공부를 하지만 기술이 어려운 기업들을 기술을 최대한 이해해 보려고 하지만 기술이 때로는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기술보다는 실질적으로 언제 어떻게 장비나 소재나 납품될 수 있을지 value chain에 좀 더 포커스를 두시고 바라보시는 것도 투자할 때는 도움이 되니까 그 점에 초점을 두시고 동사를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내년도 25년도에 좀 큰 건의 좋은 수주를 한번 우리가 기다려보자라고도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